I wanna try everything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 힐 그라인드 왼발 사이드 스텝 오른발 왼발 옆에 together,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락 리커버 크로스 스텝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돌면서 왼발 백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돌면서 오른발 사이드 6시 방향 왼발 포버드 스텝 하시면서 8분의 1턴 7시 반 방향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스톰프 힐 바운스 3번 오른발을 왼발 옆에 볼 스텝, 왼발 forward rock, recover, 왼쪽으로 8분의 3턴 돌면서 왼발 forward step, 3시 방향, 오른발, 왼발 옆에 볼 스텝, 왼 왼쪽으로 4분의 1턴 돌면서 왼발 forward step, 12시 방향. Section two count t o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C 7 N A 섹션 3 오른발 크로스 스텝 홀드 크로스 스텝 홀드 왼발 사이드 락 리커버 왼발 크로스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턴 돌면서 오른발 백 왼발을 리프트 들어 주시면서 8분의 3턴을 더 돌아서 4시 반 방향 왼발을 오른발 옆에 볼 스텝 한 다음에 오른발 워킹, 왼발 워킹. 섹션 3 카운트. 1, 2, and 3, 4, 5, 6, and 7, 8. 섹션 4 오른발 포워드 락 리커버 왼쪽으로 8분의 1턴 돌면서 오른발 비하인드 스텝. 3시 방향 왼쪽으로 사분의 일턴 돌면서 왼발 f 워드1 2시 오른발 f 워드 스텝 왼쪽으로 이분의 일턴 돌면서 힐 바운스 4번 마지막 왼발 체중 6시 방향 섹션 4 1, 2, 3, n f Five, six, seven, eight. Full county 하겠습니다. Section one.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Section two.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 Six, six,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a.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a. one, two. 3, and 4, and 8택 u a k e 아웃 아웃 인인 오른발 아웃 아웃 인인 대각선 방향으로 스텝 하시고 왼발 드래그. s e c t i 는 어, 반대쪽에 있는 그룹의 댄서가 하면 되겠습니다. 같은 동작. One, two, t h 섹션 3 마카레나 오른손 앞으로 손바닥을 아래쪽을 향해서 앞으로 왼손 오른손 왼손 어, 기도 모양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박수 치고 손 바닥 모양 앞으로 펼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 1 2 3 4 5 6 7 8테1 정면에서 1 2 3 4 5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ake two. Section one 부분과 같습니다. 1, 2, a 3, 4, and. 까지는 고 재즈박스로 마무리. Cross, back, side, f o r 1, 2, a 3, 4, a 5, 6, 7, 8.